자, 팔백오십팔 번입니다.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. 자, 일 번. 자, 위의 식을 볼게요. 자, 절대값을 떼면 반대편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되는데 오른쪽이니까 범위가 사입니다. 마이너스를 붙인 것과 플러스 붙인 것 사이. 자, 이를 모두 더하면 마이너스 일, 엑스 오가 되죠. 자, 두 번째 식. 자, x로 묶어주시면 x, x 마이너스 삼. 자, 얘는 또는이죠. 영과 삼입니다. x는 영보다 작다 또는 삼보다는 크다가 되죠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 오까지. 자, 요거. 요거는 영보다 작다 또는 삼보다 크다. 그럼 범위가 이제 두 개가 나오죠. 이 범위와 이 범위, 공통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또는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. 얘가 최종적인 해가 되겠습니다.